자, 일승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승이라는 종목 언제 공략했다? 일승이라는 종목 음, 텔레그램 공간에서 일월 이십일 아침 아홉 시 시초가에 공략해 수익을 만들었다. 플러스 오 퍼센트. 자, 우리가 일승이라는 종목 제가 항상 들어오라고 말씀드린 텔레그램 공간에서 월요일 아침도 수익을 만들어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승 뭐하는 기업이죠? 음. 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제가 브이오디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렸을 거예요. 조선 기자재 관련된 종목이고요. 피팅 밸브 관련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우호적인 이슈가 모멘텀이 살아 있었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가겠구나 아, 라고 판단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아, 저의 브이오디 영상으로도 남겨드렸죠. 그리고 지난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일승이라는 종목 공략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말씀드린 그대로 어, 우리 텔레그램 공간에서 우리 텔레그램 공간에서 어, 같이 공략하고 수익 실현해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시초가 매매, 이 시초가 매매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침 아홉 시에 공략하는 거예요. 어, 일승이라는 종목 언제 샀는데요? 어, 네. 오늘 아침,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개장하면서 매수했어요. 우리 시초가 매매의 가장 큰 특장점이 거기에 있습니다. 일승이라는 종목 언제부터 보유했다? 어제? 뭐 그제? 일주일 전에? 한 달 전에? 아니라고요. 오늘, 오늘 매수해서 오늘 수익 실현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어디서 드린다? 텔레그램에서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뭐 돈 받고? 아니요, 공짜로. <laughs> 공짜로. 자, 일승이라는 종목 일단 가겠다라고 하는 가겠다라고 하는 조선 기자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었고, 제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자, 그 내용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보면은, 자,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 한번 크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더라? 거래량 잠기더라. 거래량이 잠기면서 주가가 박스권을 만들어주더라. 박스권을 만들어주더라. 그러면서 매수 잔량이 쌓여있네. 매수 잔량이 뭐예요? 나 일승 사고 싶, 사고 싶습니다. 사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매수의 흔적, 매수하고 싶다고, 라, 매수하고 싶다고 주문을 걸어놓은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더라. 어떨 가능성이 높겠다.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기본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고요. 더욱이나 조선기자재라는 모멘텀 끝났어요.
무슨 뭐 정치 테마주처럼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할 수 있는 하는 그런 재료, 그런 모멘텀이 아니잖아요. 모멘텀 짱짱하게 살아있겠다, 가겠다라고 하는 차트 패턴 깔끔하게 만들어 주겠다. 거기다가 매수 잔량까지 쌓여있더라. 거기다가 또 뭐였어요? 월요일 아침이에요. 기본적으로 매수 우위의 심리가 더 강하게 작용하는 게 월요일 아침이죠. 어. 그리고 이 일승이라는 종목으로 우리가 뭐 시가 얼마였어요 오늘? 오천백오십 원이었어요. 오천백오십 원에 사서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스윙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오늘 아침 시초가에 공략해서 수익 언제 실현하자? 육천 원에서? 팔천 원에서? 아니요. 삼십 분 이내에, 결과적으로는 이 종목 십 분 이내에 수익 만들어냈습니다. 삼십 분 이내에 수익 만들어내보자. 왜? 개장하면은 유동성이 가장 풍부하니까 그 시점에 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 매수 잔량이 쌓여있는 종목들은 가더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타점에 노리자. 이 종목 보유하면서 전전긍긍 마음 앓을 것도 없고, 내가 직장인이라서, 내가 주부라서, 내가 혹은 뭐 기타 다른 이유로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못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매매잖아요. 어, 그냥 뭐 느낌으로 이 종목 올라갈 것 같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자 아니었잖아요. 혹은 저만 알아들을 수 있는 뭐 어려운 알고리즘으로 설명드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조선기자재, K조선 강하다, 다 아는 내용이죠. 거기다가 갈 수 있는 차트 패턴 읽을 수 있으신 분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이 종목 주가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세력의 매집 흔적, 매수를 계속하겠다라고 하는 매수 잔량이 많이 쌓여 있었다? 이런 종목을 언제 공략하자? 가장 유동성이 풍부하게 나와주는 아침 아홉 시에 공략하자. 그랬더니 오 퍼센트 수익이 발생하더라. 이해되시죠? 너무 어려운 얘기 막 외국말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또 이런 매매를 나 혼자는 알겠는데 나 혼자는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라고요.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시원하게 한 종목 한 종목 말씀드려요. 개장하기 전에 매수하십시오. 어디서 대응해봅시다. 그럼 뭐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면 백 퍼센트 수익 보냐? 아니죠. 다만 확률 높은 매매가 가능하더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대로 안 흘러가면 과감하게 손절을 할 때도 있어야죠. 보여드릴까요? 음. 제가 오늘 월요일 월요일 수익을 봤던 일승이라는 종목, 그리고 휴맥스홀딩스라는 종목은 아직 반영을 안 시켰지만, 자 보세요. 일월달 성적입니다. 일월달 성적.
어떻습니까? 텔레그램 공간에 오시라 오시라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 어때요? 올만하지 않겠어요? 어, 여기 손절 본 것도 있네. 여기 손절 나온 것도 있어요. 여기 손절 나온 것도 있잖아. 손절 나온 거 있잖아. 음, 조금 더 높은 확률을 배팅해서 수익을 보는 게 주식 매매죠. 나는 뭐 손절이 싫다, 그럼 은행 가셔야 되시는 거고, 주식 매매 하시는 분들은 더 높은 확률에 배팅하고 더 높은 수익비에, 더 높은 소, 손익비에 배팅을 해서 수익을 보시는, 그걸 기대하고 오신 분들일 텐데 그런 매매가 가능하다고요. 내 머릿속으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 안에서, 그 재료들 안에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거기다가 아침 아홉 시를 노리는 이유는 단순히 뭐 주부님들, 단순히 직장인분들 편하시라고가 아니라 그 시간이 가장 주식시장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나와주는 유동성이 활발한 시간대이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어설프게 막 장중에 덤비고 장 중반, 장 그럴 때 덤비는 게 아니라 장 초반에, 그리고 유동성 많이 나오면 장 후반에 딱 그때 집중해서 알짜배기로 수익을 만들어 내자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아 휴맥스홀딩스 부러워, 아 일승이라는 종목 부러워 하시는 분들, 부러워 하실 게 아니라 혼자 하셔도 되시고요. 그게 잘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라고요. 어, 텔레그램 공간. 텔레그램 공간 오시면요, 어, 매일같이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도 않으면서 종목에 대한 아이디어, 힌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접하실 분들은요, 단순히 뭐 부럽다, 아, 나도 그 종목 매수하고 싶다 해서 그칠 게 아니라 여기 텔레그램 공간 오셔서 어떤 종목 공략하는지 아침 아홉 시 시초가 그때는 매일같이 공략을 하고 있으니까 그 시간에 시간 맞춰서 집중하시면서 참여하시고 수익 만들어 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